안녕하세요. 이화여자대학교 경영정보시스템 수업을 듣고 있는 국어국문학과 윤나영입니다. 저는 오늘 블루투스라는 우리 일상에 굉장히 친숙한 기술에 대해서 개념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차례는 이렇게 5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의, 이름의 유래를 중심으로 한 등장 배경, 작동 원리, 적용 사례 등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의 직업은 무엇일까요? 헐리우드 영화에 나오는 배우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실제로 이 사람의 직업은 배우가 맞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그녀의 직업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헤디 라머인데요. 그녀는 영화배우이기도 했지만 발명가이기도 했습니다. 무려 현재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기술인 와이파이와 오늘 소개할 블루투스 기술의 기본 원리가 되는 무선 유도 체계를 개발한 사람입니다. 이 기술은 그 가치를 인정받아 헤디 라머가 발명가 명예의 전당에 오르게 하기도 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블루투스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투스는 디지털 통신기기를 위한 개인 근거리 무선통신 산업 표준으로 1994년 에릭슨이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이 블루투스는 문자 정보 및 음성 정보를 디지털 정보로 바꾸어 비교적 낮은 속도로 무선통신을 통해 주고받는 용도로 채용되었습니다. 블루투스라는 이름에는 재미있는 유래가 있는데요. 10세기경 처음으로 노르웨이와 덴마크를 통합한 덴마크의 하랄드 블라톤 국왕의 별칭인 파란 이빨의 왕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이 블라톤을 영어식으로 번역한 단어가 블루투스입니다. 아이디어는 1997년 인텔 출신의 시스템 엔지니어 짐 카다흐가 제안했습니다. 그는 하랄드 블라톤 왕이 스칸디나비아를 통일했던 것처럼 난립하는 여러 무선 통신 규격을 통합하자는 뜻에서 그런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블루투스의 작동 원리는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아주 간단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투스는 일반적으로 유선으로 전달되는 정보를 가져와서 특별한 주파수를 이용해 다른 블루투스 장치로 전송합니다. 송수신 장치 모두 동일한 블루투스 수신기 칩을 사용하여 데이터가 무선으로 전송될 수 있도록 변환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블루투스 통신이 이루어집니다. 블루투스는 실생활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스피커와 결합되어 블루투스 스피커가 되기도 하고 에어팟, 버즈 같은 블루투스 이어폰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마이크와 결합하여 블루투스 마이크가 되기도 하고 마우스의 경우에는 동글과 함께 사용하여 무선 블루투스 마우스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블루투스 개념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